제가 딸 사진을 정리하다 보니 이 딸 엄마들에게 공유하면 좋을 것 같은 브랜드들이 있어서 카메라를 켜봤어요. 어, 저는 고급 해외 수입 브랜드들을 많이 입히진 않았는데요. 그래도 조금 가격대 합리적인 국내 브랜드들 많이 입혔던 것 같은데 좀 아무쪼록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먼저 좀 한 두 돌, 세 돌쯤부터 기관 생활을 시작하잖아요. 그때는 저희 아이가 옷을 깨끗하게 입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저는, 어, 보통 에스피에이 브랜드에서 해결을 많이 했어요. 에스피에이 브랜드에서, 어, 이렇게 레깅스 세트나 티셔츠 세트 사서 돌아가면서 입혔거든요. 이 가디건들도 전부 에이치앤엠에서 구입을 했고요. 음, 청바지도 레깅스 같은 착용감이더라고요. 그래서 청바지 같은 것도 에이치앤엠에서 구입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원피스들도 쉬폰 원피스나 레이스 원피스도 에이치앤엠에서 구입을 했는데 전부 뭐 만족스러웠어요. 디자인도 예쁘고 소재도 괜찮고 아이가 좀 입다가 넘어지거나 뭐 오염시키거나 해도 찢어지거나 오염되거나 해도 부담이 없으니까 저는 편하게 입혔던 것 같고요. 자라에서도 매년 나오는 그 거즈 소재 티셔츠 같아요. 이런 것도 많이 입혔고, 예, 이 티셔츠도 자라에서 나온 모델이고요. 또 그 가을 겨울에는 갭키즈에서 나오는 기모 후드 집업 입히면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저희 아이는 좀 제 추-, 추측으로는 퍼스널 컬러가 여름 쿨이거든요. 그래서 파스텔 톤을 많이 입히다 보니까 이 갭에서도 파스텔 톤 옷들이 예쁘게 나와서 일단 갭키즈에서 나오는 기모 후드 집업도 많이 입혔고요. 좀 한 십일월 정도 간절기로 넘어갈 때는 여기에다가 그 패딩 조끼를 입히면은 아이 활동성과 보온성을 다 잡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갭키즈에서 구입한 패딩 조끼였고 너무 잘 입혔어요. 백화점에서 고른 브랜드였어요. 프렌치캣이라고 많이들 아실 거예요. 보통 여-, 봄, 여름마다 프렌치캣에서 뭐 트위드 원피스나 이런 쉬폰 원피스가 나오는데 디자인도 이쁘고 질이 좋았던 것 같아요. 이 쉬폰 원피스는 아이도 정말 좋아했고, 어, 아이 생일 파티 할 때마다 한 이 년 정도 그대로 입혔던 것 같아요. 이렇게 입혔고, 그 다음은 제가 좋아하는 에어피쉬입니다. 에어피쉬는 가격대도 합리적이고 질도 너무 좋고 디자인도 넘사벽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랑 저랑 정말 좋아하는 디지-, 브랜드인데, 음, 보시면은 이 여름 시즌에 나오는 프릴 셋업도 정말 고급지죠. 제가 처음으로 프렌치 레스토랑에 갔을 때인데 저희 아이도 좀 고급스럽게 입히고 싶어서 이 셋업을 한번 입혀봤고요. 보시면은 하얀색 셋업, 셋업을 입히면은 얼굴이 환하게 나오잖아요. 사진도 정말 잘 나왔고, 또 이 여름마다 나오는 플리츠 셋업, 이 디자인도 너무 예쁘죠. 고급스럽고 우아한데 저희 아이가 워낙에 핑순이다 보니까 제가 거의 조를 때만 입기는 했어요. 물론 지금은 다른 색깔을 많이 입는데 아기 때라서. 근데 입힐 때마다 굉장히 예쁘다는 소리 많이 들었거든요. 이 디자인이나 착용감 전부 만족스러웠고, 그리고, 어, 이 드레스는 제가 거의 다섯 살, 아니 네 살 때 샀구나. 네 살 때 큰 사이즈 구입해서 여섯 살 때까지 야무지게 입혔거든요. 이 드레스 너무 예뻐가지고 보시면 색감도 예쁘고 소재도 가벼워서 좋았는데, 음, 이 꽃무늬가 있어서 더 사랑스럽고 어깨에 그 리본 장식이 있다 보니까 사랑스러움이 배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드레스 정말 너무 예뻤고, 또 여기에다가 미니멜리사 딸들은 정말 좋아하잖아요. 미니멜리사 캔디팝 시리즈였던 것 같아요. 어, 이 시리즈 여전히 나오던데 이 시리즈 젤리 슈즈는 정말 어떤 옷에 입혀놔도 스타일리시해 보이거든요. 너무 예뻐요. 너무 사랑스럽고 저 디자인일 것 같아요. 이런 로자 원피스, 로자 드레스 라인인데 어, 이거는 저희 아이 또 나오면은 좀 다른 색상으로 한 번 더 입히고 싶어요. 이제 뭐 사 학년, 오 학년, 중학년부터는 거의 무채색으로 애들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 전에 한 번 더 입히고 싶은데 너무 디자인도 고급스럽고 예쁘고 아이인데도 비율이 진짜 너무 예쁘게 나와요. 네. 이 아우라가 있는 것 같거든요. 어, 이 디자인은 진짜 어디서도 찾을 수 없는 그런 디자인? 이 드레스도 굉장히 예쁘게 입혔고요. 역시나 에어피쉬 제품이 정말 많아요. 저희 아이 옷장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계속 한 다섯 살 때부터 지금까지 에어피쉬거든요. 에어피쉬에서 워낙 많이 사입히는데 가격대도 합리적이고 질도 좋고 디자인도 이쁘니까 뭐 두말할 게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사실 이 아우터가 통이 너무 커서 약간 펑퍼짐해 보이지 않나 처음에 그 생각을 했는데, 저희 아이가 제가 이 치마랑 캉캉 치마랑 양말만 사주려고 했는데 아이가 이 위에 아우터도 사달라고 졸라서 같이 샀거든요. 근데 어, 정말 유용하더라고요. 통이 크다 보니까 좀 도토마, 기모, 뭐 맨투맨이랑 같이 입혀도 괜찮았고, 어, 오히려 얼굴도 더 작아 보이고 예뻤던 것 같아요. 이 계속 샀어요. 이 하늘색 누빔 자켓도 아주 예쁘게 입혔고요. 패턴도 정말 사랑스럽죠. 정말 누빔 자켓은 에어피쉬에서 사야 된다. 너무 예쁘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 다음에는 테니스 셔츠랑 테니스 스커트 라인도 활동적이면서 예쁘게 입힐 수 있어서 네, 에버랜드 갔을 때도 계속 입혔거든요. 진짜 화사하고 예쁜 것 같아요. 전 강추드리고, 또 에어피쉬에서도 이렇게 맨투맨 셋업은 많이 사서 입혀요. 맨투맨 셋업도 정말 디자인도 사랑스럽고 질은 정말 좋고요. 그리고 이제 에어피쉬 다음으로는 좀 그래도 저도 여러 브랜드들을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었는데 폴로는 가격대가 나가서 친정 엄마가 같이 백화점 가자고 하셨을 때 이렇게 치마랑 가디건 세트를 한번 사입혔는데 폴로는 워낙에 예쁘니까. 그리고 저희 딸이 원색이 잘 받는 아이였다면 쭉 베베드 피노만 입혔을 것 같아요. 저희는 저희 딸은 원색이 또 잘 받지는 않아가지고 여기 옷을 많이 입히진 않았는데 베베드 피노는 보통 원색으로 옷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거든요. 근데 굉장히 디자인도 예쁘고 소재도 좋고 베베드 피노는 아기 때부터 많이들 입히시는 것 같아요. 저도 선물할 때 여기서 많이 하거든요. 네, 베베드 피노도 추천드리고, 또 룰라비. 좀 소녀스러운 감성 원하신다, 근데 국내 브랜드로 편하게 사입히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룰라비 추천드려요. 어, 이것도 여름에 원피스 생각보다 디자인이 많지 않은 거예요. 이런 스모크 원피스를 사입히고 싶은데, 그래서 국내 디자인이 사실 마음에 드는 게 별로 없어서 해외 수입 브랜드 사이트를 뒤적거리다가 찾았는데, 해외 수입 브랜드들이 워낙에 가격이 비싼데 키자고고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십만 원 안팎이었나? 그나마 괜찮은 가격대였고 색감이 쨍해서 확실히 이거는 유일무이한 그 브랜드 감성이 있는 것 같아요. 씨오씨제이라는 사이트에서 샀고요. 브랜드에서 샀고, 좀 감성적이고 소녀적인 무드 옷들이 많고 꽃자수 들어간 옷들이 많은데 기본 뭐 티셔츠나 반바지도 소재가 정말 좋더라고요. 여러 번 빨아보면 그 진가가 나오잖아요. 여러 번 빨아봤는데도 소재가 톡톡하고 잘 해지지 않아서 만족스러웠고, 음, 저는 개인적으로 가격대도 너무 괜찮은데 이 웬만한 백화점 브랜드보다 디자인 소재감이 더 좋다 느꼈어요. 그래서 요번에도 지금 신발이 잘 안 보이실 것 같긴 한데 솔트워터. 솔트워터는 그냥 여름에는 매년 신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유행 타는 디자인으로는 세인트 제임스 스트라이프 티셔츠.
뭐 딱히 안
이거는 여자아이나 또 남자아이들이나 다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죠. 음, 이런 좀 딸들은 생일 파티 때 또 기관에서 파티를 해주다 보니까 좀 더 화려하게 입고 가는 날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추천하는 브랜드가 두 가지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라라풀이에요. 라라풀도 좀 화려한 파티 감성의 파티 때 입힐 만한 그런 화려한 원피스가 많이 나와서 이, 잘 입혔고, 저희 가족들끼리 생일 파티 할 때도 입혔고 또 기관에서도 생일 파티 해주는 날 입혔는데 아이가 이렇게 어깨, 어깨가 으쓱해져가지고 유치원에 갔거든요. 만족스럽고, 베리 베리 스윗 이 브랜드도 정말 조금 살짝 과하다 싶을 정도로 러블리한 무드인데 이 나이대 아이들만 입을 수 있는 거 아닐까요? 그래서 저는 한번 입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리고 제가 그 말씀드렸던 그 공주풍 드레스, 어, 어떤 파티나 행사 때 입히면 좋을 브랜드 중에 하나가 라라, 라라풀이었잖아요. 그 다음이 마망살롱. 마망살롱은 좀 가격대가 있는데 소재가 워낙에 고급 소재를 쓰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아, 이거는 진짜 디자인도 굉장히 퀄리티가 높고 소재도 그렇다 보니까 이거는 진짜 성인, 성인 옷 수준의 퀄리티인 것 같은데, 그래서 이 가격대가 저는 좀 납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마망살롱에서 산 이 벨벳 드레스를 저는 야무지게 할로윈 파티 때도 입혔고 또 크리스마스 가족 외식 때도 한번 입혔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특별할 때 많이 입혔던 것 같아요. 벨벳은 그, 어, 공구할 때 구입을 한 것 같은데, 근데 아무튼 크리스마스 때 이런 벨벳 소재 원피스 입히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추천드리고 싶어서 넣어봤고요. 그리고 번 해외 직구를 하지 않았는데 이게 해외 직구한 브랜드거든요. 그 베이비샵에서 쿨링이란 브랜드에서 구입을 했고 가격대는 국내 브랜드 수영복보다 저렴했어요. 근데 쿨링이란 브랜드고 디자인도 사랑스럽지만 소재가 일단 제가 큰 사이즈 산 부분도 있긴 한데 좀 오래 입혔거든요. 근데 이 수영복이 소재가 잘 마르고, 음, 입고 벗기가 편해요. 물이 젖어도 이렇게 뻑뻑하지가 않더, 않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추천드리는, 여러모로 추천드리는 브랜드 쿨링이고요.
수영복이에요. 이거는 제가 큰맘 먹고 사서 입혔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근데 봄방이 옷이 가격대가 너무 나가잖아요. 그래서 어, 저는 다른 옷들은 뭐 구입해 본 적은 없는데 수영복은 그래도 접근 가능한 선에 십만 원대였나 그나마? 그래서 한번 도전을 했는데 살짝 후회했어요. 왜냐면 아이가 이제 수영을 배우다 보니까 강습용 수영복만 입으려 그래서 이것도 입혔더니 그냥 낮에 한두 시간 입고 그냥 벗더라고요. 다 자기 그 강습용 수영복을 입히려, 입으려고 하다 보니까 좀 아쉬웠는데 아무튼 디자인적으로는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그리고 어, 이것도 해외 수입 브랜드네요. 까사블루 스윔이라는 브랜드인데요. 여기 수영복이 생각보다 국내 브랜드 디자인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저는 좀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 없더라고요. 그럴 때 조금 해외 수입 브랜드들을 좀 보기는 하는데 그때 두 눈에 들어왔어요. 저는 제가 약간 민트색, 하늘색 계열을 좋아하기도 하고 그렇다 보니까 아이랑 톤을 맞추고 싶었거든요. 근데 수영복 둘러보다가 까사블루 스윔이 이 뒤태가 너무 사랑스럽더라고요. 그리고 색감도 고급스럽고 그래서 구입을 했는데, 저는 수영복 살 때 레기, 그 래쉬가드가 다리까지 덮으면은 입고 벗기도 불편하고 아이도 그렇게 편해하는 것 같지 않아서, 근데 팔은 금방 타잖아요, 더. 그래서 팔은 수영복이 팔만 잘 가려도 좀 괜찮을 것 같아서 아이한테 이렇게 팔만 달린 래쉬가드 형태 수영복도 괜찮은 것 같아서 구입을 했는데, 아, 디자인이 너무 고급스러워서 만족스럽고 저랑도 이렇게 커플룩처럼 입혔어요. 톤이 맞으니까 굉장히 사진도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배럴키즈에서 리플렉션 라인 저희 아이가 너무 좋아해요. 거의 요번에도 샀는데 리플렉션 라인으로 고르더라고요. 이 디자인도 예쁘고 착용감이나 뭐 두말할 필요가 없으니까 배럴키즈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리플렉션 라인은 정말 애들이 좋아하더라고요.
시작.
발레복은 라온의 똘똘한 발레라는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입을 했는데 여기 사장님이 정말 친절하시고 사이즈 조언도 디테일하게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그리고 수입 브랜드가 좀 직구하기 어려운 그런 수입 발레복들을 많이 이 사이트에서 구, 구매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 블락 발레복인데 이게 제가 사진에 열정이 없었네요. 그냥 이거 영상 캡처를 했는데 어, 발레복이나 이 랩 가디건 너무 소재가 좋고 고급스럽고, 그래서 저 육 세 때도 발레 보낼 때 블락에서 나온 이런 벨벳 발레복을 입혔거든요. 이 정말 너무 예쁘고 고급스러워요. 그래서 만족스러웠고, 어차피 발레복은 한두 벌 가지고 그냥 계속 돌려 입히니까 조금 한 오륙만 원대였던 것 같아요.
만족스럽게 입혔고, 한복은 어썸 한복. 아무래도 당의가 너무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이 가-, 당의만의 그 기품이 있기 때문에 저희 아이도 당의 한복 입혔을 때 만족스러워서 당의로 입히고 있고, 어썸 한복이 디자인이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이들 신기시죠? 크록스 저희 아이도 한 두 돌 전에 입문을 했는데, 크록스 제가 보여드리는 게 크록스 샌들 말고도 요 크록스 레인부츠가 가벼워서 애들도 무게감이 없다 보니까 편하게 신어요. 사이즈가 이 어른이나 아이나 어떤 옷을 입혀놔도 코디가 용이해서 추천드립니다. 좀 빠르게 넘어가 볼게요. 스케쳐스는 아이가 고른 건데 이 디자인 너무 이쁘고 불빛 나오는 운동화 아마 딸들은 한 번은 신어보고 싶어 할 거예요. 근데 금방 오염이 되고 세탁도 쉽지 않다. 이 부분은 좀 유념하셔야 될 것 같고요. 아, 이거는 정말 배보다 배꼽이었던 위언스 핀이에요. 그 위언스라는 핀 아시죠? 논슬립 핀. 근데 가격대는 나갔는데 이거 한두 개 사놓으면 옷이 심심할 때 완전 포인트가 되고 안 미끄러지다 보니까 오래 잘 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가격대가 나가니까 이 뒤편, 뒷부분에 이름도 야무지게 써서 해놨거든요. 분실돼도 찾을 수 있게. 가격이 한 삼만 원대 나가나? 좀 가격대는 있지만 확실히 포인트가 된다. 그래서 한두 개 정도는 사주면 아이 특별한 날 뭐 꾸며주기 좋다. 그래서 추천을 드리고요. 선글라스예요. 아이들도 눈부시면은 찡그리고 또 불편하기 때문에 선글라스를 아기 때부터 씌웠는데 이게 버즈 선글라스예요. 이게 좋았던 게 부러질까 걱정이 많이 되잖아요. 이 부분을 보시면 여기가 고무 느낌으로 돼 있어서 좀 아이가 떨어뜨리거나 한번 밟았는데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초등학교 입학식 때 게스에서 구입한 민트색 코트. 이 코트도 색감이 너무 예뻤어요. 그리고 요 봉통의 플랫 슈즈인데 어, 블랙이다 보니까 오염이 잘 안 되더라고요. 초등학교에서도 여전히 에어피쉬 옷을 많이 입히는데요. 에어피쉬 아우터가 굉장히 음, 보온성이나 착용감 다 괜찮아서 입히고 있고요. 색감도 너무 예뻐요. 상해 여행 갔을 때도 이 아우터 입히면 괜찮더라고요. 무게감도 가볍고 디자인도 워낙 예쁘고 이렇게 잘 입혔고, 또 에어피쉬에서 나온 가디건. 가디건인데 그냥 상의처럼 입혔거든요. 보면은 색감도 입히고 색감도 이쁘고 굉장히 네, 잘 입히고 있고, 이 테니스 스커트 하나면은 여름에 거의 뭐 하의는 크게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저 테니스 스커트 한 두세 벌 사놓으면은 아이가 티셔츠만 본인이 알아 골라서, 알아서 골라서 거기다 매치해서 입고 나가더라고요. 굉장히 음, 활용도가 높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저 예쁘죠. 이 코디도 소녀소녀해서 만족스럽고, 저는 그냥 사실 애 옷에 많은 고민하기 싫을 때는 그 코디샷 그대로 손민수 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그러면은 실패가 없고 이렇게 입혔습니다. 이것도 다 테니스. 어, 이거 안에 그 기모 소재인 것 같아요. 에어피쉬 셋업을 사고 이 부츠컷 바, 레깅스랑 할걸 바지를 샀는데 겨울에 너무 따뜻해서 얘가 이 특히 위에 보면 하얀색 기, 기모 셋업이 있는데 이게 진짜 너무 따뜻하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거의 안에 내복을 따로 입히지 않아도 될 정도로 너무 두툼하게 따뜻하게 나와서 애가 학원 갈 때 추우니까 자기가 매일 이것도 빨아야 되는데 이것만 입으려고 하더라고요. 일단 보온성도 장난 아니고 디자인도 예쁘고. 원피스예요. 위드제이의 이 원피스도 매년 색깔만 좀 다르게 계속 나오는 것 같은데 확실히 휴양지에서 빛을 발했던 원피스였습니다. 이 추추 원피스 너무 예뻤고요. 또 괜찮은 것 같아요. 로엠걸즈 셋업 이 학년 돼서 이거 이제 계약하면 입으라고 사줬던 건데 원피스를 아주 잘 입었습니다. 네. 로엠걸즈도 디자인 예쁜 옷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금방금방 품절되더라고요. 로엠걸즈도 그때 새로운 시즌 상품 나오면 바로 예쁜 디자인 있으면 잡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가격대도 합리적이고 가격 대비 질이 괜-, 괜찮은 편이다 라고 볼 수 있어서 추천드립니다.